정보관리기술사 백삼십육 회 기출문제 일 번으로 출제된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에 대한 기출풀이 해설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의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의 정의는 제조사가 개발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다른 회사가 자체 브랜드로 재포장해서 판매하는 마케팅 전략입니다. 쉽게 말해 기술이나 제품은 외부 것이지만 고객은 자사의 서비스로 인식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름에서 이제 화이트 레이블은, 예, 화이트 레이블은 흰색 라벨로 어, 라벨이 없는, 주문이 없는 상태에서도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이미지에서 파생된 마케팅 기법입니다. 이, 이것을 생각해서 이제 이해를 하시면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을 적용해서 브랜드 사업자, 즉 판매자는 어, 제품 개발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또 이제 신속한 시, 시장 진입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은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이 되지만 정보관리 기술사의 시각에 맞춰서 이 IT 산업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한 관점을 기준으로 이 이 단락을 구성해 봤습니다. 이 단락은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을 적용하는 절차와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화이트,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을 적용하는 절차를 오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구사항 분석, 두 번째, 이제 파트너를 선정해서 리브랜딩하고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이 단계적으로 롤아웃 전략을 적용해서 통합하고 테스트를 하고 이것을 기준으로 최종 사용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해서 하는 출시하는 단계가 마지막으로 있습니다. 이 절차는 기획 단계에서 서비스 적용까지 일관되게 연결되는 구조고 화이트 레이블 적용 주체인 브랜드 사업자와 파트너사의 제품 서비스 공급자의 핵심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성 요소는 두 가지 구성 요소로 크게 그룹핑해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핵심 주체 그룹이 있습니다. 핵심 주체 그룹은 제품 서비스 공급자가 있고 그리고 브랜드 사업자가 있습니다. 제품 서비스 공급자는 실제 기술을 개발하고 어, 제공하는 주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 사업자는 자사 브랜드로 재포장해서 판매하는 reseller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운영 실행 그룹이 있는데 브랜딩 인터페이스는 이제 자사 브랜드를 적용해서 자차, 자체 서비스로 인식하는 유아이 계층을 이 인터페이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에이피아이 통합 계층, 시스템 연동을 위해서 기술적인 기반이 되는 기술 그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엘에이 및 계약 체계는 서비스 수준과 책임 범위를 명시한 법적 프레임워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피아이 통합이나 에스엘에이 같은 기술 운영적 요소는 브랜드 사업자의 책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서 아니라 그냥 통합 운영 전략으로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IT 분야에서의 대표적인 적용 사례를 삼 단락에 구성해 봤습니다. 먼저 이 핀테크 사업은 어, 마이데이터 플랫폼을 대표적으로 들 수 있는데 이 외에도 뭐 결제 게이트웨이나 금융 데이터 통합 플랫폼을 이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을 적용, 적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software as a service 분야에 이 마케팅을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프로젝트 관리 도구나 마케팅 자동화 툴을 이제 reseller가 자동 자체적으로 브랜드를 제공할 수도 있고 여기 해설지에 나와 있는 쇼핑몰 플랫폼 등을 이제 이 마케팅을 적용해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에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는 호스팅 업체가 대형 클라우드 인프라를 자사 브랜드로 재판매할 수 있는 적용 사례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화- 이렇게 활발하게 적용을 이제 마케팅을 할 수가 있지만 적용을 할 때 품질 통제의 어려움이나 브랜드 차별화 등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 이것을 이제 한 적용을 이제 어, 잘 하려면 엄격한 에스엘에이 체결이나 공급업체 다변화 등의 적용 이 구성 요소를 잘 적용을 하는 것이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타 자료로 제공해드린 화이트 레이블과 이제 비교를 알고 있으시면 좋은 프라이빗 레이블의 차이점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레이블, 레이블은 공급자가 제공한 제품을 다수 기업한테 이제 동일한 제품을 공급하는 것인데, 이제 프라이빗 레이블은 특정 기업의 요구에 맞춘 독점형 제품 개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맞춤화 범위나 품질 주도권, 그리고 사용자 기업 수에서 이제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대표적인 분야를 중심적으로 차별을 점을 비교해 드리면, 이 화이트 레이블은 IT 서비스나 뭐 플랫폼, 에이피아이 등에서 활발히 사용을 하고 있고, 프라이빗 레이블은 소비재나 유통, 뭐 상품 이런 어, 분야에서 활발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 자료로 제공해드린 화이트 레이블, 그 프라이빗 레이블의 차이점을 구분해서 하셔도 좋고, 또 이제 오이엠 등과의 차이점도 알고 계셔서 유용한 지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화이트 레이블 마케팅에 대한 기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